여러분, 아이를 낳아봐야 어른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아기를 낳기 전까지는 이 말을 들으면서도 아, 뭐 내가 어른인데 이런 말을 꼭 들어야 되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도치 않게 제가 생후 45일 된 아들과 일주일을 집에서 하루 종일 10분도 떨어지지 않고 같이 있다 보니 아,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구나 좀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아기가 며칠 전부터 배앓이를 시작했습니다. 배에 가스가 차면 그 천사 같던 얼굴이 정말 잘 익은 새빨간 토마토처럼 빨갛게 변하면서 온몸을 오징어처럼 비틀어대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리 달래도 배 아픈 게 해결될 때까지는 계속 소리를 지르면서 너무 아파하면서 울고 있는데, 그걸 지켜보는 아빠의 입장에서는 별의별 생각이 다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수유 자세를 잘못 잡았나? 젖병을 잘못 썼나? 아니면 혹시 분유를 내가 잘못 쓴 건 아닐까? 내가 혹시 쪽쪽이를 바닥에 떨어뜨렸던 걸 써가지고 세균이 감염된 건 아닐까? 별의별 걱정과 근심 가운데 지내고 있는데 끝까지 아기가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중에는 하나님께, 하나님, 차라리 진짜 제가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아기가 계속 우니까 저도 같이 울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때서야 저는 아, 하나님께서 사사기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했던 마음이 이랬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점 더 타락하고 말씀과 멀어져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고통과 아픔과 회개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면 하나님이 너무 그것이 불쌍하고 안타깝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들을 다시 애타는 마음으로 구원해 주시고 다시 한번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랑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사사기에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또한 타락에도 불구하고 울부짖으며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깨우치고 하나님께로 다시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본문 말씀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큐티를 통해 쭉 말씀을 이어서 보았듯이 오늘 본문 말씀 20장 전에 나온 사사기 19장의 내용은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아도 악함 중에서도 최악을 달릴 정도로 충격적인 죄와 부패가 드러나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유황불로 멸하여 버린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악하고 지독한 죄악들이 그 사사기 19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사기 20장에서는 그러한 악한 죄악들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 죄악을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행동을 보였는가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최남단 브엘세바에서 최북단 단까지, 그리고 요단강 건너 동편에 있던 지파들이 살고 있던 길르앗에 있던 사람들까지 베냐민 지파를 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그 악한 일을 행했던 기브아 성읍 사람들을 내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오히려 그 제안을 거절하고 다른 모든 이스라엘 지파와 더불어 싸우기로 결정을 합니다. 바로 이 일촉즉발의 상황에 미스바에 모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한 가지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그 질문이 무엇이었는지 사사기 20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냥 이 말씀을 지나가듯이 읽어보면 아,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한테 뭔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그래도 지금까지는 괜찮구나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구절 어디서 많이 봤을 텐데 하는 기시감을 느끼실 겁니다. 혹시 이 구절 어디서 보셨는지 기억나십니까? 네, 중고등부 예배 가셨으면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는데 <laughs> 이 구절은 사실 사사기 1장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거의 구조가 비슷합니다. 1장 1절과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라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타락해 있는 이방 족속들을 물리치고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사사기 1장 1절 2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말씀을 기록하도록 저자에게 영감을 주셨던 하나님은 이 1장 1절 2절에 나왔던 질문을 거의 똑같이 사사기의 거의 마지막 부분인 20장에서 한 번 더 질문으로 기록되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1장 1절 2절에 나온 질문과 20장 18절에 나온 질문을 통해서 사사시대가 처음 시작될 때는 어떠한 상황이었고 사사기가 끝나갈 무렵에는 어떠한 상황으로 상황이 변질되어 있는지를 극명하게 대비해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사사기 1장 1절 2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와 함께 싸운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누가 먼저 나갈까요? 했더니 유다 지파가 나가라고. 여러분, 그런데 사사기 20장 18절에서는 똑같은 질문 형태인데 누구와 싸우겠다고 얘기를 합니까? 그렇습니다. 베냐민 자손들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누가 먼저 올라갈지 똑같이 얘기하십니다. 유다 먼저 나갈지니라. 사사기 1장이 시작될 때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상태는 능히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서 있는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4장에서 16장에 이르기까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세상에 의해서 압박을 받고 세상에 의해서 변질되는 과정을 천천히 겪게 됩니다. 그러다 마지막 20장에 이르러서는 세상에 변질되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아예 세상에 영향력을 못 미치고 자기 자신들끼리 동족상잔을 벌이는 최악의 신앙의 형태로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똑같은 질문의 구조가 세 번이 반복이 됩니다. 신앙이 완전히 무너져서 실패한 시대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 세 가지의 질문, 그리고 하나님의 세 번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첫째로 감정을 기준으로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행동하지 말라고요? 그렇습니다. 판단의 행동, 근거가 감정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잘 살펴보면요, 오늘 이 사사기 20장 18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상당히 무례한 질문이에요. 왜 무례한 질문이냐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다 같이 모였을 때 제일 먼저 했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베냐민 지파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했었어요. 모세는요, 심지어 안식일 날 나무를 벤 한 사람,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여호수아는 아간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하나님, 그 아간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개인의 죄도 아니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심지어 엄청 큰 성읍 하나가 전체가 다 범죄를 저지른 정말 전무후무할 정도의 큰 범죄였어요. 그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여쭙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생각한 대로 그 기브아 성읍을 치고 없애고 죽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결정을 해버립니다. 왜 이처럼 중요한 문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여쭈어 보지 않고 눈이 먼 것처럼 급하게 결정을 치렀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힌트는 사사기 20장 4절로 7절에 나오는 레위 사람의 발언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동족상잔의 비극을 일으킨 장본인인 레위인은 자기 잘못은 슬쩍 빼고 그리고 교묘하게 있었던 일을 편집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노를 선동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방책을 구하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자리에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 보고 방책을 내놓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의견을 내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분노라는 감정에 휘둘려서 하나님께 물어볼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자기들이 그 큰 일에 대한 결정권을 다 휘두르며 악함에 대한 심판자로서 정의로운 사람인 양 자기가 그 죄에 대한 결과를 치르기 위해 베냐민 지파를 멸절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론 기브아 사람들이 옳은 행동을 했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기브아 사람들은 그들은 분명히 살인, 동성애, 음행의 끔찍한 범죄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옳지 않은 행동이라는 것이 밝혀졌다면 그 보응은 반드시 하나님이 하셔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고 주가 말씀하시니라. 아멘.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사람이 죄를 저지르고 악행을 행하는 것을 봤다면 여러분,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징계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할 것은 그를 위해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하나님 대신에 심판자가 되어서 나의 감정대로 일을 처리하고 우리의 스트레스와 감정을 해소하려는 그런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자녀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때 하나님보다 회초리가 더 가깝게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사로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 반항할 때 얼마나 속이 뒤집어집니까? 그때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순간적인 분노로 다그치고 화낼 때가 저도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공동체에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눈앞에 딱 보일 때 그 사람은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든지 해결해 보려고 마음속이 근질근질할 때가 여러분 혹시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분노뿐만 아니라 다른 감정이 하나님보다 우리의 판단에 우리의 결정을 좌우할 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때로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면해서 상대방에게 권면해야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인데, 그런데 제 감정에 이 이야기를 들으면 그 사람이 부담스러워할까 봐, 그 사람이 섭섭해할까 봐, 그래서 하나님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제 감정의 판단에 맡기고 그 일을 못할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나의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먼저 나와 문제가 있는 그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순간적으로 밀려오는 분노, 섭섭함, 짜증에 여러분의 기준과 행동을 맡겨버리고 방임하시지 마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행하는 결정들과 판단들이 그렇게 감정에 휘둘려서 쌓이게 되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베냐민 지파와 싸우기로 자기네들끼리 다 결정했어요. 어떻게 군사를 차출할지도 자기네들끼리 다 결정했어요. 기브아 사람들을 어떻게 할지도 자기네들이 다 결정했어요. 중요한 결정들은 분노의 감정에 휩쓸려서 다 자기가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께는 형식적이고 지엽적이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질문만 올려드립니다. 무슨 질문을 했습니까? 하나님, 결정이 이미 다 됐고요. 누가 먼저 나갈까요? 이 얼마나 교만한 질문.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모든 걸 다 자기가 결정해놓고 하나님께는 생색내듯이 하나님 누가 먼저 갈까요? 라고 그냥 질문 한 가지만 던져놓는 것입니다. 요즘 MZ세대 사람들은 이런 걸 세 글자로 줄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정너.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하면 돼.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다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 들어주세요. 무조건 들어주셔야 됩니다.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신앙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유다가 먼저 가라고만 하셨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거라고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이 모여있던 40만 명 중에서 10분의 1인 4만 명만 나가도 충분히 베냐민 지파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결과는 압도적인 패배였습니다. 무려 2만 2천 명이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처절한 패배를 겪습니다. 그렇게 패배를 겪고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습니다. 아, 질문이 잘못되었어. 이 베냐민 지파와 싸워야 되는지 안 싸워야 되는지를 먼저 물어봤어야 되는구나 하고 두 번째 질문할 때는 질문의 내용이 살짝 바뀌어 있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20장 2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20절에는 없던 구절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뭔지 눈치채셨나요? 내 형제. 지금까지는 베냐민 지파는 악한 사람들, 처단받아야 될, 죽어야 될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고 적군이라고 규정을 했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관점에서 살펴보니까 그게 아니라 자기 형제들이, 함께 품고 나가야 될 형제들이.
그걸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이 전쟁이 실제로 옳은 일일까? 하나님의 뜻이 맞는 것일까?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네들 힘으로 징계를 내리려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2차전을 벌이러 기브아로 내려갑니다. 두 번째 전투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18,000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되게 신기한 숫자가 약간 의미심장한 의미가 있어요. 1차 전투에서 몇 명이 죽었죠? 22,000명. 2차 전투에서 몇 명이 죽었죠? 18,000명. 합치면 몇 명일까요? 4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힘으로 4만 명이면 다 잡을 수 있을 거다 생각했던 그 자존심과 병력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교만들이 다 꺾이고 모든 것들이 무너져버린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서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그때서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고 우리 공동체에서 범죄를 누가 저질렀다면 함께 애통하고 함께 금식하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회개해야 하는구나. 지금까지 나는 잘났고 우리는 정직하고 우리는 올바른 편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도 죄인이었구나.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죄가 있다는 것을 우리도 회개해야 됐구나. 이제서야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로 금식을 합니다. 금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들이 밥을 안 먹고 금식을 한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 힘으로 하지 않겠다. 두 번째로 뭐를 올립니까? 번제를 올립니다. 번제는 뭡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지었던 모든 죄악들을 제물에 쌓아서 완전히 남김없이 태워서 죄를 회개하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화목제를 드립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내 맘대로 했던 그 하나님과의 틀어졌던 관계를 이제는 회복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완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은 사사기 1장에서 잠깐 나타났다가 사사기 20장에서는 완전히 사라져버린 한 구절을 더 말씀하십니다. 바로 사사기 20장 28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여러분, 두 번째 질문과 달라진 거 몇 가지 보이십니까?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지금까지는 당연히 싸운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안 하겠습니다. 싸우라고 하면 싸우겠습니다. 말라고 하면 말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결정권을 맡겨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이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사사기 1장에서 등장했다가 사라져버렸던 그 구절이 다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 환경을 보고 그 환경들을 보면서 좌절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들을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먼저 돌이켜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지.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을 걷다 보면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 아픔, 어려움들이 끊임없이 닥쳐옵니다. 그 사방이 우겨싸인 듯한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내 힘으로, 내 방법대로, 내 감정대로 아둥바둥 몸부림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꺼내달라고, 제발 좀 해결해달라고 떼쓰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돌아보고 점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하여 환경을 보지 않고 나 자신을 먼저 돌이켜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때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그 환경을 내 손에 넘겨주리라. 그 모든 어려움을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